당신이 자주 틀리는 이유는 실력이 아니라 조급함 때문입니다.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음이 다급하면 눈이 흐려진다. 급해지면 사람은 현실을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합니다. 보이는 것만 크게 보고 보이지 않는 건 무시합니다. 이걸 정약용은 마음의 착시라고 했습니다. 관계에서도 그렇습니다. 급하게 풀려고 하면 상대의 의도도 감정도 왜곡돼 보입니다. 일에서도 똑같습니다. 빨리 끝내고 싶을수록 작은 실수는 커지고 불필요한 걱정이 현실처럼 느껴집니다. 그런데 신기하죠. 속도를 조금만 늦추면 정확도가 올라가고 보이지 않던 길이 보입니다. 멈춤은 실패가 아니라 흐트러진 마음이 제자리를 찾는 시간입니다. 오늘 단 10초만이라도 마음의 속도를 늦춰보세요. 그 10초가 당신의 선택도, 관계도, 하루도 정확하게 만들어줍니다.